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명세서 사례 연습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사례, 교재에 뭐 사례를 실어놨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처음에 하시는 분들 연습해 보라고 실어놓은 거니까 뭐 처음 하시는 분들은 한번 보면서 익히시라고 나눈 문제니까 보시기 바랍니다. 봤더니 뭐 자료 예시에 보니까 이번에 뭐 일기 확정 신고를 하려고 하는데 비영업용 소형승용차에 대한 주유대가 뭐 이 세 매수 따지면 세 매가 있고 공급가액은 54만 원 있고 매입세액 5만 4천 원. 그다음 접대성 관련 지출이 한 건에 8만 원. 면사업 지출분이 두 건인데 255만 원 이렇게 있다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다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 유지 관련, 그다음 접대비 관련, 그다음 면세 사업 관련 이 불공제에 해당되니까 예, 그 매입세 불공제 시켜야겠죠. 그죠? 이건 이제 바로 전부 다 불공제 시키는 거고, 그다음에 이제 공통매입세 관련해서는 공통매입세 보니까 일기 예정 확정에서 총계, 그리고 봐야 될 것은 이제 확정이니까 총계에서 총 매출분의 7억 900만 원분의 면세, 그죠? 면세 비율에 해당하는 3억에 해당되는 면세 매출만큼에 해당되는 금액은 매입세액, 공통매입세액을 매입세액 불공제시켜야겠죠. 이 내용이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보자 이거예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 그리고 예정신고 때 기불공제된 매입세액은 220만 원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계산할 때 총 공통 매입세액 1,730만 원 곱하기 7억 900만 원분의 3억에서 그러면 이제 이번 과세기간에 총 매입세액 불공제 금액이 나오는데 그중에 이미 일기 예정신고 때 222만 원이 불공제했으니까 빼기 222만 원 하면은 이번 확정신고 때 매입세액 불공제 금액이 나오겠죠. 그래서 그렇게 계산해 보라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세금계산서에 입력하면은 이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저도 한번 봐볼까요? 이 화면에다 저도 입력을 해놨어요. 여기 화면에 나오는 것은 제가 <laughs> 전부 다 입력해가지고 화면을 그대로 한 땀 한 땀 딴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 매입세 불공제를 탭 화면에서 여기를 뭐 매입세 불공제로 해서 봅시다. 매입세 불공으로 해서 매입 불공 선정한 다음에 매입 불공만 보자고요. 이렇게 하면은 내가 매입세 불공제 내용만 볼 수가 있겠죠. 이 책 교재에 나온 것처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이 탭 화면을 조정해서 보고자 하는 화면을 간편하게 볼 수가 있어요. 자, 이거 나온 것처럼 뭐 주유대 뭐 3건 해서 금액이랑 그 다음에 인쇄비 뭐 그 다음에 뭐 음식대 이런 거 해가지고 공통매입세 이게 아니라 면세 관련 매입세액은 바로 불공제시켜, 유형 불공제잖아요. 불공제시키고 이거 불공제시키는데 불공제 사유를 뭐다? 불공제 사유를 입력할 때 여기다 쭉 나와 있죠. 그 중에서 면세 사업 관련으로 해서 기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봤던 것은 이제 공통매입세 관련해서는 불공인데 9번 공통매입세액 안분계산분으로 체크를 해주시면 돼요. 불공이라고 표시해놓고 그 다음에 안분계산 하는 거예요. 그중에 전부가 다 불공제되는 되는 것은 아니지만 안분계산의 대상이 되는 것들은 불공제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거래처에서 과세면세 겸영사업자인 경우에는 반드시 먼저 세금계산서를 받아서 뭐 회사에서 받을 수 있는 걸 받고 그다음에 우리가 전자세금계산서 받을 수 있는 거 받아가지고 먼저 리스트를 작성한 다음에 이렇게 쭉 일자별을 할지 뭐 거래처별을 할지 이렇게 리스트를 쭉 만들어가지고 거래처에 보내줘야 돼요. 어떤 게 과세분이고 어떤 게 면세분이고 어떤 게 공통분인지. 물론 공통분은 우리가 뭐 많이 보다 보면 공통분 쭉 보면 알 수 있겠지만 근데 이런 것을 우리가 임의적으로 판단하면 실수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말을 않고 하다 보면은 이 과세면세 겸영사업자인데 맨날 계속해서 환급세액이 발생한단 말이에요. 왜 환급세액이 발생해요? 과세 매출에 대해서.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되니까 정확하게 회사에서 나중에 책임을 나중에 면하려면은 회사에 그 내역을 보내가지고 리스트를 보내서 우리가 이번 기에 신고할 내역에 그 세금계산서 자료를 쭉 보낸 다음에 여기서 과세분이 얼마 어떤 건지 면세분이 어떤 건지 공통분이 어떤 건지 체크를 해달라고 하세요. 그것도 어려우면 과세분과 면세분만이라도 체크해달라고. 공통분 그 외에 건 공통분이니까 이건 과세 관련분, 이 면세 관련분은 확실하게 구분되는 것만 표시를 해달라고 해주시면 그걸 관련해서 공통매입세 안분계산하고 난 다음에 공통매입세 안분계산해서 매입세 불공제 시켜야겠죠. 그렇지 않으면 임의적으로 판단해서 하다 보면 매일 보니까 저도 결제를 하다 보니까 항상 이 회사는 처음에는 뭐 처음에 한 기, 두 기 정도는 처음에 사업을 개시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환급세액이 발생할 수 있겠거니 생각했지만 뭐 3기, 4기로 가는데도 이거 너무 이 매입세 불공제 매입세 불공제가 아니라 환급세액이 발생하는 거 아닌가 해서 살펴보다 보니까 이 공통매입세액 안분계산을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반드시 회사에 확인을 받아가지고 매입세액 불공제를 받으셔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면세분, 그다음에 공통매입분에 대한 매입세액 불공제분을 받으셔서 하시되 이런 것들은 이제 입력했으니까 입력한 것만큼 그대로 어떻게 서식해서 한번 볼까요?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 가면은 불러오면은 이렇게 해서 4월, 6월 불러오면은 똑같이 예제에 나온 것처럼, 그쵸? 구입임차와 관련해서 이 3개 53만 원, 그 다음에 접대비 관련해서 8만 원, 면세사업 관련해서 2개 255만 원 이렇게 금액이 나와져 있고, 이 금액은 매입세액의 31만 7천 원은 전부 다 매입세액 불공제 되고, 공통매입세 안분금은 금액은 공가액을 우리가 적으면 돼요. 여기다가 공급가액 이 총 공가액이 얼마였죠? 70 이건 이제 정산에 우리가 정산해야 되는 거니까 공가액 기준하는데 예, 그래서 총 공가액이 총 이번에 총 공통 매입세액이 얼마였어요? 17300 플러스였죠. 사실은 이 프로그램에 입력만 해놓으면 사실 다 불러와져요. 이 구분만 해놓으면. 근데 지금은 이제 문제를 위해서, 예제 문제를 위해서 만드는 거라서 적어서 금액을 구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이렇게 손으로 다 일일이 입력해야 되나 생각하지 마시고 어떻게 한다? 우리는 그냥 여기서 구분 기준만 정해놓으면은 실제로 입력하는, 우리가 신고할 때는 그대로 그냥 자동 계산이 돼요. 근데 지금 이제 이건 이제 이 사례 문제를 보기 위해서 그냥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총 공통매입세액 1730만 원에서 총 공가액 합계가 얼마예요? 7억 900만 원. 그 다음에 면세 공가액이 3억 원. 그러니까 면세 비율이 42점 몇 퍼센트 나오죠. 그래서 이번 기에 총 불공제 매입세액은 732만 169원인데 기불공제 매입세액 얼마라 그랬어요? 우리 여기 보시면 기불공제 매입세액 얼마라 그랬어요? 여기 있잖아요. 222만 원이다 라고 한다면 여기다가 222만 원. 예, 이렇게 하면 이번에 불공제 이번 기에 공통 매입세액 중에서 이 불공제 되는 것은 510만 169원이 되겠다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계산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렵지 않고 여러분들 책에 나와 있는데 책에 교재에 이렇게 해서 계산한 거니까 쉽게 계산해서 저장 한번 눌러봅시다. 저장해서 저장이 완료되었습니다라고 보면은 금액, 총 금액이 이제 우리가 부인될 금액을 보면은 두 개 합산 금액 여기 31만 7천 원과 510만 169원 이 합산 금액이 이번에 기에 불공제 될 거예요. 보시면 가서 보면은 그 밖에 매입세 불공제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 불러오면은 자 6월 30일 다시 한번 불러봅시다. 아니요. 그래서 다시 부르면은 예, 여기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에서 나오죠. 이렇게. 그래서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에서 금액이 잘못 불러졌네요. 이게 전에 입력된 금액이 불러와줘서 그런 거니까 여기 금액이 어떻게 된다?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금액은 여기 나와 있는 금액의 합계 금액, 이 510만 이 금액과 31만 7천 원 합계 금액이니까 541만 7,169원이 매입세액 불공제 금액으로 불과해질 거예요. 지금 여기는 다른 금액하고 섞여 있어서 그런 거니까 그렇게 여기까지 여기서 확인하면 된다라는 거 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여러분들 책에 나와 있는 것은 여기 뒤에 교재에 나와 있으니까 교재에 예, 541만 7,169원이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 금액으로 확인되시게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입력하시고 제가 저장을 안 해서 그렇군요. 이게 여기 금액을 여기를 저장을 하셔야 되는데 저장을 제가 안 했어요. 그래서 저장을 눌러 주셔야지, 저장을 눌러줘야지 이 불러올 때 이 부가세세 불러올 때 불러와지는 거니까 부가신고서도 여러분들 항상 저장하고 그 다음에 불러와야 돼요. 그래서 불러올 때 예, 아니요 라고 한다면 봐봐, 바로 불러와지죠. 여기서 다시 불러와지면 다시 예, 여기 있네. 여기서 공통매입세액 앞부분과 아까도 바로 불러왔었군요. <laughs> 541만 7,169원. 아까 위에 것만 보고 제가 잘못 착각했어요. 그래서 541만 7,169원이 구해지니까 여러분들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 그렇게 별로 어렵지 않았으니까 확인하시고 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